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사십 대인 제가 목주름이 없는 비결, 목주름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목주름이 고민이시면 이 영상은 꼭 보세요. 아무리 얼굴이 팽팽해도 목이 자글자글하면은 열 살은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목도 얼굴이에요. 얼굴이랑 똑같이 관리해주세요. 제가 목주름이 없는 비결, 저는 좀 이게 컸던 것 같아요. 스무 살 때 오티를 갔는데 <laughs> 제 별명이 까만 목이었어요. 처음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얼굴에만 해서 목이랑 색깔이 다른 거예요. 그때 제가 쇼크를 먹고 목에도 선크림이랑 메이크업을 꼼꼼히 해줬어요. 스킨케어도 꼼꼼히 해주고요. 그때는 선크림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인지를 못할 때라 그게 정말 효과가 컸어요. 목까지 선크림 발라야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정말 중요해요. 외출할 때 목 노출하는 곳까지 다 발라주세요. 귀 뒤도요. 저는 비타민 디 합성을 위해서 몸에는 안 발라도 이렇게 노출하는 곳은 다 바릅니다. 목티를 입으시면 굳이 바르실 필요 없어요. 클렌징 하실 때 얼굴이랑 같이 꼭 해주시고요. 목까지 클렌징하는 게 귀찮아서 선크림 안 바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럴 때는 이렇게 목까지 차단되는 자외선 차단 마스크를 쓰시거나 스카프를 둘러주세요. 저는 양산까지 써요. 이렇게 햇빛에 우리 목이 노출되는 순간 자글자글해진다고 생각하세요. 티비, 컴퓨터, 핸드폰 볼 때 자세 너무 뻔한 얘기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남편이랑 저랑 신혼 초에 티비 위치 때문에 정말 크게 싸웠어요. 남편은 티비를 아래로 봐요. 전 티비를 옆으로 보거든요. 남편이 이겨서 티비를 아래로 뒀거든요. 참나. 근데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막 주름이 쫙쫙 갈 것 같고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편 배 베고 옆으로 봅니다. 목에 주름 잡히게 이렇게 숙이는 동작 되도록 하지 마세요. 이게 진짜 가로주름의 최악이에요. 전 이렇게 하는 순간 가로주름이 쫙쫙 갈 것 같아요. 정말 찝찝해요. 핸드폰, 모니터, 책 볼 때 되도록 정면으로 보려고 노력하시고요. 티비 볼 때 목 꺾어서 보지 마세요. 잘 때 높은 베개 베지 마세요. 저는 진짜 낮은 베개 벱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계시다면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제가 진짜 매일 하는 목주름의 최고의 스트레칭 영상 뒤에 알려드릴게요. 목도 얼굴입니다. 목까지 스킨케어 꼼꼼히 해주세요. 아니 오히려 목은 눈가처럼 피지선이 없고 얇아서 주름이 더 잘 생겨요. 눈가처럼 관리해주세요. 눈가에 바르는 기능성 아이크림 목에도 발라주세요. 목이나 바디에 남는 아무 크림 바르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안 됩니다. 유해 성분 얼굴에 바르나 몸에 바르나 똑같이 침투해요. 환경 호르몬 정말 무섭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는 주름에 특화된 고출씨알 저희 회사 크림 바릅니다. 재생, 콜라겐, 엘라스틴 활성화할 수 있는 건 다 넣었습니다. <laughs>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질문 많은 거, 스티바 A크림 목까지 발라도 되나요? 제 대답은 no입니다.
제가 레티노이드 성분의 스티바 A 크림을 언제부터 발랐는지는 위에 영상 보시면 압니다. 전 남들 아무도 안 바를 때 이천십칠 년부터 발랐어요. 그때는 이렇게 핫할 때가 아니라서 부작용 몸소 다 겪으면서 <laughs> 터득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물론 얼굴 주름뿐 아니라 목주름에도 효과가 있죠. 근데 아침에 제대로 클렌징할 자신 없으시면 하지 마세요. 이게 레티노이드 성분의 크림이 햇빛을 쏘는 순간 광노화 옵니다. 색소 침착까지 오고요. 저는 그래서 목에는 안 발라요. 이게 아침에 목까지 클렌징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충분한 수분 공급, 미지근한 물 수시로 천천히 자주 마시는 게 진짜 만병통치약이에요. 돈도 안 들잖아요. 목에 피지선이 없어서 건조하면 주름이 더 잘 생겨요. 집중관리 케어, 목주름 쫙 펴지는 목주름팩 알려드릴게요. 요즘 넥팩도 많이 나오는데 굳이 그런 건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효과 좋아요. 준비물은 크림이랑 먹는 비타민 E 오일인데요. 저런 머릿결 관리하신 분들은 비타민 E 오일 있으시죠? 없으시면 생략 가능합니다. 목은 피지선이 없기 때문에 아이크림처럼 리치한 제형의 크림이 좋아요. 크림에다가 비타민 E 오일을 섞어주세요. 목주름 신경 쓰이는 부분에 잘 발라주세요. 두툼하게 발라주세요. 팩을 할 거니까 세로주름이 신경 쓰이시면 여기까지 다 발라주시고요. 이 위에 토너 적신 얇은 화장솜이나 토너 패드를 붙여주세요. 토너 패드를 붙이실 때는 물기를 좀 꼭 짜주세요. 안 그러면 좀 질질 흐르거든요. 붙이고 랩을 씌워주세요. 씌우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두시면 됩니다. 촉촉하게 목주름이 차올라요. 겨울에는 이 팩 더 자주 해요. 이 팩 하고 나서 목 스트레칭까지 해주면 정말 좋아요. 제가 매일 아침 하는 목 스트레칭, 우리 뿌니들은 다 아시죠? 네, 그겁니다. 아무리 낮은 베개를 베고 올바르게 자도 수면주름이 있거든요. 아침에 쫙쫙 펴주세요. 이거는 목주름뿐만 아니라 진짜 꼭 하셔야 돼요. 림프절인 귀 및 목, 쇄골 마사지를 하면은 척수액 배출을 도와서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얼굴 마사지나 목 스트레칭은 꼭 크림을 바르고 하세요. 그냥 마른 상태로 하면 주름 생길 수 있어요.
목을 아래로 십 초간 스트레칭 해주세요. 쇄골을 잡고 고개를 사십오 도 위로 십 초간 스트레칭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고개를 옆으로 돌렸을 때 튀어나오는 목빗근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목빗근은 꼭 부드럽게 풀어주셔야 해요. 손바닥을 비벼 열을 내고 목을 쫙쫙 다리미질 해주세요. 고개를 뒤로 젖혀 아, 으, 아, 으 조금씩 돌려가면서 해주세요. 열 번 반복해주세요. 마지막에 오 초간 홀딩해주세요. 림프절을 부드럽게 풀어서 림프 쓰레기통인 쇄골로 보내주세요. 림프 마사지는 정말 부드럽게 하셔야 해요. 여러 번 반복해주세요.
이거 진짜 하자마자 너무 시원합니다. 제 남편 호주 사는 이모가 목주름이 너무 심해서 아무래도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셨나 봐요. 병원에 갔는데 처방이 콜라겐 엘라스틴이었어요. 주름이 생기는 게 나이 들수록 콜라겐 엘라스틴이 빠져나가서 그런 거거든요. 자외선이 콜라겐 엘라스틴을 파괴하고요. 먹는 이너뷰티로 채워주시는 것도 목주름뿐 아니라 얼굴 주름을 예방하는 습관입니다. 네, 오늘은 요청 많았던 제가 목주름이 없는 비결에 대해서 얘기해봤어요. 거창한 게 아니에요. 작은 습관이 모여서 큰 효과가 납니다. 홈케어가 최고예요. 네, 오늘도 꿀팁 맛집 하나네 집에 놀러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